안녕하십니까, 장성민 목사입니다. 어, 어제 처음 강의를 올렸는데 너무 열심히 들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. 오늘부터 과제가 시작되는데요. 이번 주에 우리가 어떻게 과제를 해야 될지 짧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부터 오늘의 말씀이 밴드를 통해서 공지됩니다. 오늘의 말씀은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입니다. 하나님이여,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. 오늘은 이 말씀으로 기도하실 텐데요. 어, 기도하시기 전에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먼저 마음을 가라앉히십시오. 잠시 마음을 가라앉힌 후에 오늘의 말씀을 한 서너 번 이렇게 소리내어 읽습니다. 소리내어 읽은 후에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는데, 기도하시기 전에 먼저 휴대폰으로 타이머를 오 분 설정합니다. 이 말은 적어도 오 분 동안은 기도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 이번 과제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그 기도의 시작은 눈을 뜨고 성경을 보고 기도하는 것을 추천합니다. 말씀을 읽으면서, 소리내어 읽으면서 그 말씀을 가지고 계속 기도하는 것입니다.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이여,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. 이 말씀을 그대로 반복하면서 기도하다가 내 사정을 하나님께 알려드리는 것입니다. 예를 들면, 하나님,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제 영혼도 주님을 찾기에 갈급합니다. 주님, 저에게 갈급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이렇게 기도하실 수도 있겠고, 아니면 아, 주님, 요즘 저에게는 갈급함이 사라진 것 같아요. 저에게 영적인 갈급함을 주세요. 이렇게 기도하실 수도 있습니다. 기도하실 때 꼭 부탁드리는 것은 소리내어 기도하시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소리내어 기도하십시오. 원래는 잠잠하게 기도하지만 이번 주는 좀 특별하게 소리내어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침에 새벽 기도를 하다가 우리 강의를 위해서 같이 기도했는데, 기도하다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요즘 우리가 교회에 못 오신 지도 좀 꽤 되었고, 그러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기도를 쉬고 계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. 어, 그래서 그냥 잠잠히 기도하면 금방 기도가 잘 안 열리실 분도 아마 꽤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는, 아니 당분간은 좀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한다는 생각으로 기도하실 때에 그 말씀을 가지고 소리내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. 차 안도 좋고 아니면 집안 어디도 괜찮으니까 오 분 동안만 성경 읽기를 하셨던 그 톤으로 그대로 이어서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. 그러면 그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기경하는 그 은혜가, 우리 마음밭을 새롭게 하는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.
기도를 마치고 나면 공지되어 있는 오늘의 말씀에 댓글로 자신의 짧은 기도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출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출석은 강의를 들으시고 한 번만 하시면 됩니다. 강의를 들으신 날 한 번만 그 출석부에다가 출석 댓글로 하시면 됩니다. 나머지 날에는 오늘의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그 밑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렇게 온라인으로 훈련하는 것도 말세를 사는 우리에게 큰 도전과 유익이 있을 것입니다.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힘을 내시고 오늘부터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영이 더욱더 새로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